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오늘은 랍랍하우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랍랍하우스 집으로 가는 이유는 저스틴 때문이에요. 요즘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국제유가가 많이 올라갔고, 그로 인해 가지고 여기 기름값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2,000원 정도 넘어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스틴이 저희 식당 주방 보조 자리를 그만두고 지금 오토바이 하발하발이라고 해서 오토바이 택시를 하다 보니까 기름값에 굉장히 예민한데, 요즘에는 오토바이 요금은 오르지는 않고 기름값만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 굉장히 힘든가 봐요. 제가 얼마 전 영상에 랍랍집을 방문하는 거를 찍었잖아요. 그때 속사정을 들었는데 너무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에 제가 5호점을 하게 되면 저스틴을 불러서 5호점 주방장이 한 명만 필요한 게 아니라 한 매장당 3명에서 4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아프거나 쉬거나 아니면 휴일날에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3명에서 4명 정도의 주방장을 항상 배치를 해 놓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1호점에 있는 주방장을 1호점과 5호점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지금 1호점에는 총 5명의 주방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3명 더 뽑아가지고 4명 4명 이렇게 안전하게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3명을 더 구해야 되는데, 굳이 공고를 해가지고 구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사람의 집안 사정이랑 성향까지 알고 있는 직원을 뽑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하에 제가 승낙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저스틴한테 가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전에 제가 랍랍집 방문해서 3달치 월세를 주고 왔잖아요. 그 3달치 월세를 주고 나서 랍랍이 저희 집에 놀러 왔었는데, 그때 제가 저스틴을 집 밖에서 외출할 때 잠깐 만났거든요. 눈치가 머뭇머뭇하는 게 일을 다시 하고 싶어서 저한테 말을 걸고 싶은 그런 눈치였어요. 저는 그걸 캐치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5호점 확장이 안 된 상황이라서 이미 넘치고 넘치는 주방장 자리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모른 척 했었는데, 5호점 하면 꼭 연락해야지 하고 있다가 요번에 그냥 5호점 하기로 완전 마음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스틴 집으로 가서 스카우트 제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스카우트 제의를 해서 승낙을 하면 당장 다음 주부터라도 주방장이 되기 위한 코스를 제가 밟게끔 도와줄 예정이고요. 그렇게 2달, 3달 정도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5호점이 오픈을 하겠죠. 그러면 그때 메인 주방장 4명 중 그 한 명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헤드 주방장까지는 안 되고 그냥 주방장 위치에서, 지금 세부 최저임금이 435페소거든요. 5호점이 오픈하면 주방장이 되는 순간부터 550페소부터 해서 6개월당 50페소씩 해서 700페소가 될 때까지 올려주려고 합니다. 여튼 지금 저스틴 집으로 캔디스랑 같이 가고 있고요. 가가지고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캔디스 인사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Can I see your back?
It's here.
아, <laughs> 누가 사줬어?
우리 남편.
다사 남편이 사줬지? 응.
다사.
예쁘다.
오늘 다사 없어요.
없어, 없어. <laughs> 내일?
내일 가자. 응.
내일? 어?
<laughs> I'll give you chance.
어.
오늘 아니. 아니요. 오늘 아니요. 내일 가자.
내일 왜요?
쇼핑 가고 싶어요.
일은 안 해요?
일 끝나서 쇼핑 가자.
내일 Saturday인데?
Yes.
바쁘잖아.
No, SM kanang no person. <laughs> Very mingaw Saturday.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쨌든 이동해서 영상 찍겠습니다. 니뇨!
Sir.
그냥 이몽 asawa when delivery baby?
Isman mo na sir, mo saylo man.
이미 예정일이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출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No worry?
Wala sir eh.
Medicine은?
Even take medicine yesterday, wala.
No. Baby out 하면은 talking 해줘요.
Ha.
알았지? How many son?
Wala.
Four?
Coming for <laughs>
아, fourth son, lalaki?
Lalaki.
힘도 좋다, 힘도 좋아. 말하는 사이에 벌써 다 와버렸어. Here.
working kay Philip.
조심해, 드세요. 길이 안 좋다. I step. 오늘은 제가 기억하거든요. 어느 집인지 한번 집으로 쳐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날씨가 시원해서.
The one who fixed our electric.
어?
This one ba, my friend? Mountain Electric. Ari mi laraprak.
Ah, nasa pa ba?
또 이 동네 오니까 캔디스 다 아는 사람이야. 아휴, 탈람반만 들어오면 거의 다 아는 사람이에요. 마주치면 다 인사하네. Before your boyfriend 아니지?
Hala, dili in town. Oy, iyahang younger brother, akong classmate.
그러면 yang younger brother your boyfriend 아니지?
Hala, Gian!
<laughs> 어? Hello! 지안! Bless me, bless. Bless sister. 빨리 가자.
Happy.
Asa imong mama?
Ay, mama ni mo.
나 dito?
Nababa?
가자, 가자. 가나.
Ali, ato ta inyo.
Hi. Laundryman 됐네? 어?
Ako lang washer. Your call sir ba?
아, madam. 야, your employee? 아, 야, from Japan.
From Japan.
Very strong employee 네. Hi, baby. Hi. 에드말까? <laughs> 에드말 face. 아닌데, 에드말 face인데?
Dodong pala ba, dodong?
뭐라 에드말 face.
Ay, pulot kay.
<laughs>
<laughs> Only side. Hay, mahamang uban ani, antina.
안테나.
Na ako ni antina.
가자, 가자, 따나, 가온다. 배고파.
Asam kam kaon?
Scallop 가자.
Scallop?
어.
Ay, sa Talamban.
어. 아, 따나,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온 김에 애들 밥이나 사줘야 되겠다.
Kana diyan.
Ayaw, sige, kaon na nimo ko po.
Ayaw, ayaw, kaon mo kamot.
Ay, kan ang kamot. Anti ilang.
아. 오늘 저스틴이랑 람랍이랑 시원하게 밥 먹고 내일부터 또 다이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치킨이야, 뭐야?
Oh, chicken.
치킨 fry 하는데? 지안, 일로 와봐.
Dali diyan.
지안, 일로 와봐. 썰 좀 줘. 썰 배고파.
Sige, sir, kay mga na ta.
Gutom na ko. Gimme gamay. 어. Thank you. Kaon 레스토랑 ayaw kaon junk food.
Diyan, junk food, dili ko na
어, unya ra, unya ra. Unya ra ha. 일로 와.
Bawal ang junk
Ali, ali, ali. Ayaw junk food ha. Ayaw, ayaw, bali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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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ik. Balik. 어. 여기 건물주 아저씨는 방을 또 늘리고 있네. 한번 가볼까? 이런 식으로 방을 늘리네. 땅도 없는데. 대단하다. 와. 여기는 화장실도 있네. 여기 방이 또 한 개 더 있어. 그래. 여기는 또 뭐야? 여기는 화장실이 아, 여기 화장실 있네. 아, 거실 하나에 방 하나에 화장실 있구나. 보자, 올라가자. 아, 옥상에는 뭐지? 이 기둥에 이거는 설치가 가능하고. 야, 옥상도 만들어놨네. 와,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놨구나. 뛰지마. 뛰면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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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안이 뛰니까 땅이 울려서 지금 놀랬습니다, 저. 와, 여기 뭐 좋네요, view가. 멋있다, 여기. 야, 이렇게 two room에 화장실 딸린 방을 지금 두 개를 만들고 계시네요. 야, 땅이 없는데도 꾸역꾸역 하나씩 늘려나가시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저스틴, here very nindot, now CR.
Very nindot, sir, but money.
야, 이것도 룸이고 이것도 룸이네, 그러면? 어? 룸이고 룸이고 룸이네. 야, 이거 뭐 룸을 갖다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대문 달리는 거 다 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땅 몇 square meter 되지도 않는데 첩첩이 계속 그냥 살면서 쌓아 지어 올려갑니다. 그래서 세입자를 받아가지고 올라오는 길에도 있어요. 여기 화장실 딸리는 집 있지, 여기도 방 있지. 아무리 해봐야 20평? 25평 밖에 안 되는데 땅이 안에 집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단하다. 저런 비즈니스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항상 발전하는.
Oh, no need interior.
Construct na lang.
저희도 돈 많이 벌어서 월세 받는 건물주가 될 거예요. 그게 제 꿈입니다. 왜 자꾸 쫓아다니지? 계속 주위를 맴도네. 와, 아! 똑같은 개가 많구나. 어쩐지 계속 옆에 뭐가 있더라. 분신술 쏘는 줄 알았네, 씨. 원서왕가 빨리 또 백. 필리핀 사람들 물 사먹는 거 한번 보세요. 보자! 다 나와! 이게 지금 생수예요, 생수.
Mineral, sir. 2 pesos.
아, 한국으로 치면 50원이에요, 물 한 병에. 근데 병이 아니라 한 봉다리죠. 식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찾아온 곳은 탈람반에 있는 차콜보이. 저녁 시간 직전이라 손님이 아무도 없습니다. 딱 먹고 저도 저녁 장사하러 가야죠. 이 근처에 새로 생긴 한식당 가려고 하다가 현지 식당이기도 하고 지안이 또 자극적인 거 못 먹으니까 여기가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Ito kay nagnampaw baboy sila ngayon ang sarap.
아무리 시켜도 얼마 안 나옵니다. 여기 되게 very cheap 대박. Even like that, maybe it's not 그냥 over 3000 맞지?
No.
가성비 최고야, 현지 식당이. This time silent is afternoon이니까 our restaurant also 올라 customer. Kumusta?
Okay, sir.
Imong job, okay ra.
Kuan, sir, very, very lisod finding money, sir ba?
So why very thin, yeah? Face very small.
Wala man sir ah.
I have plan for other branch opening in Cebu City.
Ano, sir?
Kanang ka? Maybe after 3 months.
Okay, sir.
And then starting next week, I will start teach you how to cook our menu. And then you work there, not dishwasher, cook derecho.
Okay.
So you can get money a lot than other position.
Okay, sir. Thank you, sir.
Kanang ka?
Okay, sir. Kanahan, sir.
Very easy인데? Very easy 아니야, 이 정도는?
Ay, mingaw mo kayo.
Bulabal, very kuan, sir, eh.
Mingaw kayo mo dalaw.
몰라? 몰라? Customer? Now gasoline mahal, di ba?
Oh, very mahal sir.
뭐냐?
Only, yung kuyog, because kuan, sir ba, na kanang, parking lang, sir, every 2 hours, one passenger, <laughs> one hour.
Always turning. No passenger.
Daga Mandawit our house 69 peso ra sa Maxim.
와.
Nga ang gasolina.
69.
그러니까 왜 stop했냐? 전에 dishwasher이랑 fighting하고 ako tanggal했지. 그리고 와서 second time I give you chance. No? 뭐냐? If gasoline going down, stop again. Anyway, we need to hiring three cook, right? He know our system, even he don't know our cook.
Awang iyang ears.
Kuya Edmar.
Naa siya special ba? Awang ears. Ay, <laughs> ni katawa na lagi ning ngipon.
아, init. Sakit tiyan 하면 call me 해. 하고 비디오 하러 가야 된다. 알았지? 저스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식당을 그만둔 이유가 다들 전 영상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저희 가게에서 일을 열심히 하지 않는 직원에게 열심히 하라고 핀잔을 주다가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그때 직원이 한 대 먼저 저스틴을 때리면서 저스틴이 화를 못 참고 그 직원을 엄청나게 때려가지고 부상을 입혀가지고 제가 그 직원 둘 전부 다 잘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튼 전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나쁜 직원은 아니에요. 주방 안에서 싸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잘랐긴 했는데 시간이 거의 1년을 저희 가게에서 떠나 있었고 1년 만에 제가 다시 찾은 거예요. 필요해서 찾은 게 아니라 제가 필요할 것 같아서 저스틴한테 먼저 손을 내민 거예요. 절대로 사람이 막 필요할 때만 찾고 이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도 오래 일을 할지 안 할지는 그건 모릅니다. 저도 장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이때까지 막 수많은 사람들이 제 옆을 지나갔는데 장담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상치 않았던 사람이 오랫동안 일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좋아서 아끼고 아꼈던 직원이 빠르게 떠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예측을 할 수 없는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하여튼 저스틴이 저랑 같이 일하면서 오늘 저스틴을 찾아와가지고 제가 내밀어준 손의 의미를 깨닫고 저와 오래오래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그냥 바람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기회를 줄 뿐입니다. 저는. 하여튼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배고파. 아이, strict 다이어트 중인데 이렇게 시켰습니다. 다이어트 안 해?
Diet, nail, sidya. Till tomorrow, diet.
이건 뭔데?
Ha?
이건 뭔데?
Vitamins. <laughs>
Kaon ta, kaon ta.
Ay, kaon diya. Ah, nagkaon na gyud. Eh, kaon ta, wala decide na diyan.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와, 다이어트 하는데 이걸 거의 다 먹었다. 애기 본다고 교대로 먹고 있습니다. Pila.
2985.
Manabayad.
Pila tanan.
2985.
<laughs>
3000. Barato kaayo eh.
How many person eat?
그러니까. 그것도 이 seafood를 깔아가지고 먹었는데. 그지? Tomorrow start diet again. 가자.
Ada.
가자. We will drop. Sakay na, sakay.
Thank you, sir Choy.
Bye-bye na. Bye-bye.
Mama.
Bye-bye. Ah, when you start work?
It's up to you, sir.
Next week start. Okay ra Monday?
Okay na sir, Monday, sir.
Sige.
Time.
Kana minimum start and then starting there, kanang big branch I will give you cook salary.
Okay, sir.
Now study. So understand minimum ah for a while. Maybe 2 to 3 months ah.
Opening time, sir.
3 days opening, 3 days 2 p.m. ana.
Oh, okay.
아, 에드만!
09.
아, <laughs> 우리 식당 테이블이랑 용접 파트 맡아주는 예전 우리 기사 에드마. Hi, bless me.
May hapon, sir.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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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야치.
Sir. Nagpalit mig isda kay wa may sudan. I buy fish.
아, 오케이, 오케이. 자, Buy snack.
Oh, thank you.
지안, 빨리 snack. Sari sari.
Lakaw dito, pakyawan tindahan. <laughs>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떠났고. 자, one person hiring already.
<laughs> Not yet open but already hiring.
5호점을 위해서 어벤져스 팀을 지금 꾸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준비해가지고 잘 오픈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따, 이거 저작권 걸릴 것 같은데 노래가 엄청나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고 끝낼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 bye. Thank you for watching.
감사합니다.